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입니다. <laughs> 퇴근하고 돌아왔습니다. 퇴근하고 돌아왔는데 내일 오랜만에 쉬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바다로 떠나가지고 여러가지 해산물들을 잡아서 맛있는 요리로 한번 탈바꿈을 시켜볼 겁니다. 랜덤 해산물 디펜스라고 생각해도 되겠네요. 현장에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아니야?
기억이 안 나. <laughs> 해루질 할 수 있는 현장에 도착했는데요. 퇴근하고 바로 달려왔거든요. 지금 제 몸에서 바다 냄새가 납니다. 하루 종일 인공적인 바다 냄새 맡다가 자연 바다 냄새 맡으러 왔는데 오늘 여기 함께 하신 분이 계십니다.
진짜 오랜만에 또 보는구만. 최근에 막걸리를 먹어가지고 목이 안 나와.
막걸리를 드셔서 목이 안 나오신다고요? 그거 원래 해결하는 방법이 다른 곳을 아프게 만들면 바로 해결할 수 있거든요.
아,
<laughs> 네, 여러분들 삐꾸TV의 삐꾸 형님 이렇게 오랜만에 만났습니다. 저 지금 촬영 거의 한 5개월 만에 나오는 것 같거든요. 랜덤 해산물 디펜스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맨날 제가 일식집에서 인공 바다만 보다가 진짜 자연 바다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지금 거의 한 5개월, 6개월 만에 나온 것 같은데 뭐야 이거 가슴장어 물새네? 큰일 났다.
어디 빵 왔어 너는?
사타구니 저게 사타구니에 구멍 나가지고 지금 물 새는데요 여러분들.
나는 장화에 났거든.
큰일 났다 이거. 점점 차가워지는데? 아 근데 이 기분 나쁘지 않아. 좋은 것 같아. 여름인데 시원하거든요 지금. 약간 자극적이네 이 느낌이. 오랜만에 겪어보는 느낌인데 물이 오늘 많이 들어오는 날이 아니어가지고 괜찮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너무 앞쪽으로는 들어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자빠지면 큰일 나기 때문에. 와, 망두거도 있고 막 뭐가 있긴 있네. 작년에 꼬시락 잡아먹었던 거 있잖아요. 4분의 1 사이즈? 너무 작은데? 와 차갑다. 찹다 찹다 찹다. 와 찹다. 와 물깊이 와이라노 이거. 와 물깊이 와이라노 와이라노 와이라노. 무섭다 무섭다 무섭다. 조금 나가야지. 이게 뭔가 움직이는 게 보여야 되잖아요.
이거 고기다.
복어다.
저 안녕하십니까, 보고입니다.
이거 천국사탕 아니에요 여러분? 파고들었어 파고들었어.
똘복 똘복.
저 천국사탕이거든요 여러분들. 저기 입에 넣고 한번 빨면은 바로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열쇠 같은 그런 존재란 말이에요. 쫄복 같은 경우가 제일 위험해요 여러분들. 저게 완전 맹독이어가지고 진짜 오랜만에 채집 나왔는데 아무것도 없어. 봄철에서 여름 넘어가는 철이라 낙지 나올 수도 있거든요 진짜로. 낙지를 한 마리 잡아가지고 삐꾸 형님 드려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앞에 무늬발게가 한 마리 있는데 무늬발게 한 마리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늬발게 치고 되게 큰 거거든요. 도망칠 시간 3초 준다. 3, 2 잡았다. 그 종류 중에는 꽤 큰 편이에요.
귀엽다.
제일 흔한 게죠 저게.
이게 이렇게 커?
큰 편이에요 무늬발게 중에서 저 정도면.
아,
꾹저구다 꾹저구다. 안 내면 튀김 가위바위보.
귀엽지.
<laughs> 물고기 잡았지롱.
찾았다.
이거는 꾹저구 같아요. 검정 꾹저구. 자 여러분들 일단은 지금 뭐가 나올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건 다 잡아야 되거든요. 검정 꾹저구 저기 강릉지방에서 꾹저구 탕이라 그래가지고 유명해요.
꼭 쫄짱게 같은 거하고 다르구나.
무늬발게를 쫄짱게라고 하는 것 같던데? 다 싸구려 게밖에 없어. 맛있는 게가 안 보여. 오 해파리다.
이게 소리가 나네.
오 졸깃해. 이거 뭐야? 무슨 해파리인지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어서 랜덤 해산물 디펜스더라도 약간 이 촉수가 괜히 겁이 나거든요. 제가 정확한 정보가 없기 때문에 꿀렁꿀렁이는 게 정말 귀엽긴 한데 요거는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쏘이지 않게 조심할게요. 여러분들 여기서 잡는 낙지는 또 돌낙지라 그래가지고 엄청 커요. 뻘낙지랑 좀 다르게 엄청 큰 애들이 좀 나오더라고요. 돌낙지가. 제가 여기서 한 마리 잡아봤어요. 한 마리. 진짜 운 좋게 한 마리 잡았는데 오늘도 나오려나? 이런 돌을 뒤집어 보면 낙지가 나올 수도 있어요. 한 번은 뒤집어 보는 거야. 그냥 힘들어도 옷 젖더라도 지금 이미 바지에 구멍 나가지고 바지는 다 젖었거든요. 다 뒤집어 보는 거예요 그냥. 에헤, 이거 이 느낌이 살짝 조진 것 같은데 지금 삐꾸 형님 검정국 저거 뺏어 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아, 이거 검정국 저거 뺏어 먹어야 되나? 코스가 굉장히 큰데 절반도 안 왔어. 좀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나오겠지? 아, 여긴 원래 뭐가 없는 곳이에요? 아유 형님 빨리 말씀을 하셔야죠. 왜 여기서 어물렁어물렁 하고 있어요 우리? <laughs> 뭐 희한하게 생긴 게가 한 마리 있는데, 자 이거 잡아볼게요 여러분들. 진짜 희구하게 생겼거든요. 이거 돌게인가? 돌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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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게다. 잡았니? 오케이. 자 여러분들 돌게 한 마리 잡았습니다. 돌게.
나도 아마 잡았지롱.
형님도 잡으셨어요? 일단은 누가 잡은 게 더 큰지 한번 확인하러 가야 되겠습니다. 카메라 키기 전에 일단 담아놓고. 자 여러분들 이게 삐꾸 형님이 잡은 거고요.
<laughs> 야, 씨.
이게 방금 전에 제가 잡은 거거든요.
아.
아 뭐야 아, 삐꾸 형님, 아 저 선물이라면서 놔주시면 어떡해요.
야,
게장 담궈 먹으면 그냥 밥 한 그릇 뚝딱이겠네.
얘는
게들 잡는 법 아세요? 이게 물리면 진짜 아프거든요. 그래서 어딜 잡아야 되냐면, 왜?
또 잘 놔주지도 않아.
자 여러분들 이 게를 잡는 방법은 바로 망에 집어넣는 겁니다. 냄새 맡으려고 까불고 그러면 안 돼. 진짜 큰일 납니다.
응.
손가락 잘립니다. 들어간다. 오케이. 손으로 집어넣으려고 하다가 손이 집게가 되는 그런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렇게.
물고기 다른 것도 있거든요. 겁나 무섭게 생기긴 했다. 이거 뭐냐? 아 이거 돌팡망둥이네. 돌팡망둥. 요거 드실래요 형님?
아니.
잘가. 자 여러분들 일단 별거 안 나오긴 하거든요. 뭐라도 잡아서 이제 가야지 이제 좀 뭘 먹고 할 텐데 해파리 솔직히 괜찮긴 했거든요. 정확하게 무슨 해파리인지 제가 공부를 안 하고 왔기 때문에 괜히 제 채집망 같은 거에 넣었다가 제 엉덩이 빵꾸 나면 어떡해요. 큰일 나겠죠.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출근 못하면 어떡해. 출근 못하면 힘들지 뭐. 먹고 살기가 힘들어지는 거지 뭐. 이제 예전처럼 그렇게 과감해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저것 알아보면서 먹고, 네, 아무거나 주워 먹었다가는 진짜 탈납니다. 돌게. 나이스 돌게. 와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가도 내가 바다에서 너보다 빠르지롱. <laughs> 잡았다. 돌게 뭐 이거 자세하게 찍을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바로 집어넣겠습니다. 들어간다. 뭐 해삼도 여기 나온다고 하는데 해삼은 지금까지 한 마리도 못 봤거든요. 자 제가 일단은 뜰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물고기 같은 것도 잡을 수는 있어요. 아까 돌게 막 낚아채는 거 보셨죠? 네, 세렝게티에 한 마리. 표범은 아닌데 내가 표범 같은 스타일은 아니죠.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다. <laughs> 여기 있는 거예요?
어.
어디로 가는지 보셔야 됩니다.
어.
이거 줄망둑이네. 일로 올 거예요.
오.
안정적이지 임마. <laughs> 삐꾸 형님 드실 식량 하나 잡았습니다. 이거 두 줄망둑 맞는 것 같거든요. 등에 봤을 때 이렇게 딱 두 줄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두 줄망둑이라고 불렀던 것 같은데 정확하게는 모릅니다.
독 없어?
그리고 요게 거의 다 큰 거예요.
<laughs> 정확하게 모른다는 거는 독이 만약에 있으면 내가 먹고 뒤지는 거잖아.
아니 뭐 내가 먹나? 일단 삐꾸 형님 연락 안 되면은 저는 다시 이 줄망둑을 먹지 않는 걸로 요거 킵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방금 물속에서 뭔가 지가 빡친 것처럼 움직였거든요. 바로 어쩔 TV 갈겨야 됩니다. 돌게 같아요. 어쩔 TV. <laughs> 요런 게 약간 이제 진퇴양난이라고 하나요? 양쪽으로 어디로 도망가도 도망갈 곳이 없다. 돌게다. 야, 내가 더 빠르지롱 돌게야. 너는 헤엄을 잘 못 치는구나. 고기가 크다고요? 갈게요. 이거 무슨 고기인지는 솔직히 모르겠거든요. 뭐 이렇게 줄무늬가 있냐? 얘 다금바리 아니야? 놀래키면 확 튀어나가거든요. 오케이.
와, 너
잠깐만 이거 그거네. 감생이에요. 감생이. 감생이 맞아요. 감생이에요.
내가 진짜 감성돔이네.
진짜 감생이네. 네, 새끼 감성돔을 잡았는데 금지체장이 25cm. 그리고 지금 금어기잖아요.
금어기.
금지된 냄새 한 번만 맡고 쌈뽕하게 한번 맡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있어.
뭐더라? 딜리셔스. <laughs> 바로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어휴, 잘 가라. 와, 저 여유롭게 도망가는 거 보소 저거. 뛰어가서 잡으면 잡혔겠다 방금. 형님 이거 뭐예요? 옹달샘이에요, 옹달샘? 아, 기수지역이에요 여기가? 근데 나프탈렌 냄새 졸라 나는데요. 이거 화장실 물 같은데 빨리 지나가야 되겠다. 자, 여러분들 요 앞에 돌게 한 마리 있습니다. 가는 방향에 놓고 톡 치면 들어갑니다. 아, 못 잡았어. 말하는 것에 반대로 되는 거는 역시 제 주특기거든요. 이거는 유튜브를 몇 달을 쉬어도 안 되네. 돌게 사이즈가 요 정도면 아주 괜찮아요. 반대로 이렇게 하면 딱 들어가거든요. 이야, 두 마리 한 번에 두 마리. 아, 아까 잡은 거구나. 왜 이렇게 멍청하지 나는? 게장 담가 먹기 좋은 사이즈의 돌게거든요. 네, 여러분들 지금 해루질 한 지 한 3시간 정도 됐는데요. 이제 점점 바닷물이 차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만 조수간만의 차가 적다고 해도 사람이 <laughs> 빠질 정도로 깊어지거든요. 오늘 좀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뭔가 잡은 거를 많이 보여드리진 않았어요. 많이 보여드리진 않았는데 잡은 건 많습니다. 근데 계속 똑같은 게 잡혀가지고 이쯤에서 마무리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와씨, 걸어가다가 깜짝 놀랐네. 뱀이네. 능구렁이다, 능구렁이. 이게 능사라 그래서 이게 능구렁이입니다, 여러분들. 주인공인데.
니지 뱀, 니지 뱀.
아, 저 뱀 별로 안 무서워합니다. 별로 안 무서워하는데. 자, 여러분들 일로 가면은 로드킬 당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산 쪽으로 몰아줘야 됩니다. 네, 알아서 잘 기어 나옵니다. 저렇게 해도 워낙에 또 물을 좋아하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 능구렁이는 알아서 잘 살 겁니다. 조져붙네 이거. 어쩌지? <laughs> 오늘 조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마무시하거든요. 오, 진짜 징글맞게 잡았다. 징글맞게 잡았어. 저 형님이 절 위해 준비하신 선물 뭔지 알 것 같아요. 이거 근데 어떻게 꺼내지? 지금 돌게, 이거 돌게 견제가 너무 심한데 이거 지금. 와, 해삼 몇 마리예요 형님? 해삼 한 5마리 돼요? 잘 먹겠습니다 형님. 와. It's so delicious. 바다향이 물씬 나거든요. 맛있는 음식 한번 만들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돌게는 반찬 만들어서 먹고 해삼을 이용해가지고 한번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는 이제 삐꾸 형님이 선물로 주신 이 해삼 들고 집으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돌아간다. 자산먹보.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루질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해삼을 잡지는 못했지만 또 삐꾸 형님이 해삼을 잡아놔 주셔가지고 오늘 해삼을 들고 왔는데요. 이 해삼들을 이용해서 오늘 초회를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해삼은 초장이랑 버무려 먹어도 굉장히 맛있고 그냥 먹어도 꼬독꼬독하니 정말 맛있는데 오늘은 레몬 폰즈를 만들어서 이 해삼을 조금 색다르게 요리를 해볼 거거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요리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회라는 건 새콤한 맛이 나는 회를 뜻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초회를 굉장히 많이 해서 먹습니다. 복어 껍질이라든지 오징어를 한번 살짝 데쳐서 초무침처럼 만들어서 먹기도 하고요. 다양한 방식의 초회를 먹는데 오늘 제가 만들어 볼 초회는 레몬이 들어간 레몬 폰즈 소스에다가 이 해삼을 잘 버무려 가지고 아주 새콤하면서도 바다향을 물씬 느낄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폰즈 소스부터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제가 만들 폰즈 소스는 살짝 야매로 만들 겁니다. 정석적으로 만들려면 원래 육수부터 우려내야 되는데 해삼 선도가 떨어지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되기 때문에 즉석에서 바로 만들 수 있는 그런 폰즈 소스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쓰오부시 육수를 우리는 게 가장 좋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빠르게 속성으로 만들어야 되니까 참치 액젓이나 혼쭈유를 이용해 줄 건데 혼쭈유 한 큰술을 먼저 넣어주고요. 맛술을 2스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그 다음에 여기서 핵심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일반적인 진간장으로 하면 약간 맛이 부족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니비시 간장을 이용할 겁니다. 회간장이라 그래서 스시에 잘 어울리게끔 이렇게 가미가 조금 되어 있는 간장인데, 간장을 직접 만들지는 않지만 간장 맛이 조금 독특한 그런 횟집들은 니비시 간장 아니면 끼꼬만 간장을 이용한다고 보시면 네, 무난할 듯 합니다. 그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쓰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끼꼬만 간장보다는 이 니비시 간장이 조금 더 입에 맞더라고요. 요걸 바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4큰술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들어간다. 3큰술만 넣어줄게요. 들어간다. 레몬즙을 짜 넣어서 레몬을 통째로 넣어주고요. 물을 한 반 컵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단맛이 살짝 부족할 수도 있기 때문에 설탕을 반 스푼 정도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탕이 완벽하게 녹을 때까지 저어주시면 야매 폰즈 소스는 완성되게 됩니다. 그냥 해삼만 뚝딱 썰어가지고 폰즈 소스 뿌려서 먹으면 뭔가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있을 것 같잖아요. 그래서 양파랑 미스바, 참나물의 줄기를 이용해서 조금의 식감을 더해주고 좀 독특한 향을 넣어줄 겁니다. 조금 호불호가 갈릴 수는 있겠지만은 저는 이 참나물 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laughs> 양파를 먼저 채 썰어 줄 건데 가장 얇은 두께로 썰어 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제가 식당에서 사용하는 사시미 칼을 깜빡하고 안 들고 와가지고 확실히 연마된 칼이랑 연마가 안 된 칼이랑 차이가 굉장히 크네요, 여러분들. 와, 요 정도만 썰어 놓으면 되겠습니다. 물에다가 살짝 쓴맛이랑 매운맛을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간다. 찬물에 담그셔야 됩니다. 따뜻한 물에 익히시면 안 돼요. 칼이랑 도마는 바로바로 닦아주고요. 재료가 바뀔 때마다 미스바를 썰어줄 건데, 일본에서 말하는 미스바는 참나물이 아닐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그래요. 깡깡나물이었나 깽깽나물이었나 아마 그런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양파랑 비슷하게 최대한 작은 크기로 썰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칼은 당겨서 쓰는 게 아닌데 왜 자꾸 당겨서 썰지 내가? 근데 버릇이 돼서 그렇습니다. 버릇이. 야채 손질도 전부 다 사시미로 하기 때문에. 참나물도 잘 준비를 해주세요. 총 해삼은 4마리가 있는데 요거 2마리 손질하는 것만 제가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삼 손질할 때 주의하셔야 되는 점이 있어요. 절대로 민물에 닿게 하면 안 됩니다. 담수에 닿게 하면 조직이 천천히 녹아 흐르면서 흐물흐물해지기 때문에 민물에 닿지 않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전문적으로 아직 해삼 손질을 배우진 않았습니다. 근데 앞뒤를 잘라내야 되는 것 정도는 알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해삼 등을 따줄 겁니다. 칼을 이용해서 살짝 따줄게요. 안쪽에서 해삼 내장이 나오게 되는데 요거는 따로 제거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뻘이나 일부 석회질 등만 잘 긁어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자로 길쭉하게 썰어보도록 할게요. 요렇게 하면 해삼 손질이 끝나거든요. 남은 2마리도 손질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썰어둔 양파를 물기를 꼭 짜서 가운데에 잘 올려주고요. 오늘의 주인공 해삼을 올려주도록 할게요. 들어간다. 만들어둔 폰즈 소스를 취향껏 뿌리시면 됩니다. 들어간다. 저는 한 4스푼 정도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썰어둔 참나물을 수북하게 올려줄게요. 참깨를 살짝 으깨듯이 손으로 강하게 눌러서 뿌려주고요. 레몬 제스트를 살짝 갈아서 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랜덤 해산물 디펜스 하러 갔다가 삐꾸 형님이 먼저 잡아놔 주셔서 운 좋게 가져왔던 이 해삼을 이용한 해삼 초회 완성됐습니다. 지금 맛이 굉장히 기대가 되거든요. 자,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네, 여러분들 그럼 지금부터 해삼 초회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초회 같은 경우에는 숟가락으로 예쁘게 떠서 먹는 게 아니라 버무려서 먹는 겁니다. 잘 섞어주도록 할게요. 레몬 제스트 향이랑 참나물 향이랑 해삼에서 나는 약간의 그 바다 향 비슷한 비릿한 그런 향, 조화가 좋을 것 같아요. 어서 와요. 해삼이 원래 꼬득꼬득한 식감이 있잖아요. 꼬득꼬득한 식감이 있으면서 약간의 짠맛이 올라오면서도 그 안에서 이제 바다 향이 확 하고 퍼지는 그런 해산물인데, 그것 때문에 싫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잖아요. 이 양파랑 참나물, 이 레몬 제스트의 향이 비린내라고 느껴질 수도 있는 그 바다 향을 조금은 잡아줍니다. 해삼의 꼬득꼬득한 식감은 그대로 유지를 하기 때문에 식감을 굉장히 좋아하는 우리나라 사람들 입맛에 생각 이상으로 굉장히 잘 맞을 것 같아요. <laughs> 처음에는 양파랑 참나물 이런 게 씹히면서 거기서 오는 향이 더 세게 느껴집니다. 근데 뒤로 가면 갈수록 채소들은 입에서 다 씹혀서 넘어가고 해삼이 가장 오랫동안 씹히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그 해삼 특유의 향이랑 식감을 온전히 느낄 수가 있어요. 해삼은 보통 초장에 많이 찍어 먹잖아요. 초고추장에도 잘 어울리지만 이렇게 폰즈 소스에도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거든요. 워낙에 맛있는 식재료다 보니까 이렇게 어울려서 먹으면 맛이 없을 수가 없겠죠, 여러분들. <laughs> 진짜 너무 좋다. 나머지 한 입에 다 털어넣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와요. 와, 진짜 맛있다. 돌게를 딱히 먹고 싶진 않았거든요. 삐꾸 형님이 미리 잡아놨던 해삼을 저한테 선물해 주셔가지고 폰즈 소스로 만든 해삼 초회 만들어서 먹어봤습니다. 손님을 집에 초대를 한다면 요 요리를 대접을 해드리고 싶어요. 진짜 맛있습니다. 뭔가 식전에 먹기 굉장히 좋은 느낌이라고 할까요? 새콤하면서도 향긋하게 이렇게 바다향도 느껴지기 때문에 지금 새벽 1시가 다 돼가는데 입맛이 지금 땡기고 있어서 큰일이 났거든요, 여러분들. <laughs> 네, 여러분들 이제 입안에 남아있는 이 해삼 초회의 맛을 깔끔하게 씻어낼 때가 됐습니다. 제가 예전에는 콜라를 많이 먹었는데 콜라를 조금씩 줄이고 있거든요. 탄산수 한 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탄산수 따주고 그 사발에다가 먹도록 하겠습니다.
한 병 다 따라줄게요. 탄산수 한 잔, 한 사발이구나. 어서 와요. 와. 아, 확실히 탄산수는 콜라보다 탄산이 세고 빨리 사라집니다. 개운해요. 진짜 입에 아무것도 안 남아있는 느낌이에요. 와, 너무 좋았습니다. 와우. 네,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일식 요리사라는 새로운 직업에 도전을 하면서 상대적으로 이 유튜브는 이제 취미의 영역으로 갈 수밖에 없는데요. 제가 작년에 곤충 먹방도 굉장히 많이 했잖아요. 올해도 곤충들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요리 기술들을 배워가고 있기 때문에 이 요리 기술과 이 곤충들을 접목을 시켜가지고 조금 더 재밌는 요리 만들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바빠가지고 자주 찾아오지는 못하겠지만 그래도 자주 찾아올 수 있도록 최대한 힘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앞으로도 이렇게 특이한 식재료나 신비한 식재료 그리고 익숙한 식재료까지 시청하시는 분들 대리만족 느끼실 수 있게 종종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똑바로 잡아서 제대로 먹어보는 자산먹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오랜만에 찾아왔고요. 여러분들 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우!